자, 유닛 이십사 두 번째 시간입니다. T가 명사 접미사로 쓰일 때 있죠. Portrait, 초상화, complaint, 불평, pursuit, 추구하다, flight, 비행, conquest, 정복 이렇게 명사로 바꾸는 접미사입니다. 그 다음에 혼동어휘 본문이 나온 거 가볍게 한번 볼게요. 자, 비트박스 할 때 beat이 B E A T 이게 박자, 고동치다, 때리다, 이기다 이런 뜻이 있고요. 그 다음에 bite 하면 물어 뜯다라는 뜻이 있고 bait 하면 미끼, bit 하면 조금 이런 뜻이 있습니다. 자, 이런 혼동어휘들 자, 본문에서 다 확인합니다. 자, 이제 시작하자. 아, beat 첫 번째 단어네요. Beat. Miss a beat, 무엇을 놓치다. 비트박스 박자로 북을 치다 했죠. 비트박스 할 때 비트박스 박자, 그래서 박자란 뜻입니다. 박자를 놓치다. Beat, beat. 두 번째 beat. Beat drum 하면 북을 beat하다. 비트박스 박자로 북을 치다 했죠. 두 번째는 치다, 때리다는 뜻입니다. 치다, beat, beat, beat. 세 번째 beat. Beat enemy 하면 적을 beat하다. 적을 쳐서 뭐하다? 쳐서 때려서 이기다라는 뜻이죠. 그래서 적을 이기다라는 뜻. 되니 박자, 치다, 이기다 이런 뜻을 받네요. Beat, beat. 그 다음 아, 그 다음 bite. Bite the fingernail. 손톱을 bite하다. Bit이 조금인데요. 조금 조금씩 이빨로 물어뜯다 해서 손톱을 물어뜯다라는 뜻이다. 물어뜯다. Bite, bite. 그 다음 bait. Bait. Snap 덥석물다죠. At the bait. Bait을 덥석물다. Bait. 아, 배 낚시하다가 it 그것을 미끼로 쓰다 해서 미끼란 뜻이다. 미끼. 미끼를 덥석물다. Bait, bait. 그 다음 bit. A bit tired. A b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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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it이죠. A 빗방울이 조금 잠깐 한 조각 내리네. 그래서 조금 잠깐 한 조각. 그래서 a bit tired 하면 약간 조금 피곤한. 그래서 조금 피곤한. A bit, bit. 그 다음 두 번째 bit입니다. A bit of cake, 케이크 한 빗방울이 조금 잠깐 한 조각 내리네서 케이크 한 조각이라는 뜻이에요. 조각. Bit은 작은 조각. A bit, bit. 그 다음 unbeatable, unbeatable. Unbeatable team. Un, unbeatable team. 자, beat이 아까 이기다, 상대를 패배시키다는 뜻이 있었고요. able 할 수 있는 부정접두사 붙으면 상대를 패배시킬 수 없는, 야, 이 패배시킬 수 없는, 절대 상대가 지지 않는다는 뜻이 있어. 그래서 무적의 팀이야. Unbeatable, 패배시킬 수 없는 팀, 무적의 팀. Unbeatable, unbeatable. 그 다음 portray.
Portray the beast. 짐승을 portray하다. 포스터 쟁반을 그리다. tray가 쟁반이죠. portray, 포스터 쟁, 포스터로 쟁반을 그리다. 그래서 짐승을 그리다, 묘사하다. portray, portray. 마지막 portrait 어 피카소. 피카소의 portrait. portray가 그리다 했죠. 그래서 만들어낸 그것이 바로 초상화. 피카소의 초상화. portrait. 또 t가 뭐라 그랬냐? 앞에서 우리 t가 명사와 접미사로 쓰일 때 있다 했죠. 그리다의 명사니까 그려놓은 것에서 초상화, 인물 사진 이런 게 됩니다. 됐죠? 어, portrait, portray 여기까지.